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장정우입니다. 날씨가 무척 추워지는데요. 정부에서 취득세 증가 완화에 대한 보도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1일자였죠. 행정안전부 장관께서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를 완화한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제도는 이제 2020년 7월 10일 날 대책이 발표가 되었었죠. 그래서 이게 법이기 때문에 국회를 이제 통과한 후에 이제 국무회의를 거쳐서 이게 공포를 하게 돼 있는데, 얼마나 바빴는지 7월 10일 날 대책을 발표하고 8월 12일자로다가 국회에 통과하자마자 국무회의에서 통과시켜서 8월 12일부터 이제 이게 시행이 됐는데, 최고세율이 12%에 달했죠. 그래서 과도하다는 비판도 있었고, 당시 또 계약을 한 부분에 대해서도 또 소급을 하니 안 하니 또 증여 문제도 또 발생을 해서 시끄러웠는데, 최근에 이제 경기 위축과 주택거래 침체 등으로 해서 당시 도입되었던 이제 제도 적실성에 대한 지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다시 완화시키기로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2020년 7월 10일 대책 이전에 취득세는 어떻게 되었었는가? 그때는 개인이 1주택, 2주택, 3주택 이게 단일 세율이 있었죠. 그래서 뭐 조정, 비조정 가리지 않고 그냥 뭐 1에서 3%까지 이제 적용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4주택 이상은 이제 4%를 적용했고, 법인 역시 주택 가액에 따라서 이제 1에서 3% 적용이 됐었는데, 710 대책에 나왔던 취득세는 이제 이렇게 조정과 비조정으로 해서 나눠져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정 대상 지역을 보면요, 1주택자일 경우에는 이제 1에서 3%죠. 뭐 이제 6억에서 9억까지 3%. 그 다음에 이제 2주택자일 경우는 8%, 그 3주택자일 경우는 12%, 그 다음에 4주택자 이상이거나 법인은 가액에 뭐 관계없이 무조건 12%를 징수했었죠. 그 다음에 1세대 1주택자가 2주택을 구입했을 경우에는 1년 내 처분 조건으로 해서 이제 기본세를 적용했었는데, 이 비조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세율이 이제 1주택자와 2주택자는 동일하게 1에서 3%로 이제 적용이 됐고요. 3주택자부터는 이제 이게 8%, 그 다음에 4주택과 법인은 이제 이게 12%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1주택 보유자가 3억 원 이제 주택을 추가로 매입하게 되면 납부세액이 약 한 2,700만 원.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 취득세 12%에다가 이제 8%에다가 또 이제 뭐 채권, 또 법무사, 그다음에 뭐 농어촌 특별세 이런 또 부가적인 게 들어가다 보니까 일반 세율일 때는 390만 원이 2,700만 원에 달했고요. 그 다음에 같은 주택 보유자가 7억 5천일 때에는 납부세액이 6,750만 원, 일반 세율이 1,800만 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 문제가 많았었죠. 그래서 이제 증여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뭐 거기에 따른 또 증여도 3.5%에서 이제 12%까지 올렸는데, 이제 그래서 이에 따라서 부동산 세제 정상화라는 차원에서 2주택까지는 이제 중과를 폐지키로 하고 3주택 이상은 현행 중과 대비 이제 50%로 인하하기로 했다 하고 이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럼 또 그 내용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주택 완화 방안입니다. 조정대상 지역. 1주택자는 뭐 이제 그 기존 그대로 이제 1에서 3%가 됐고요. 2주택자가 이제 1에서 3%로 이제 이게 8%에서 여기 이제 완화가 됐습니다. 그다음에 3주택자는 12%에서 6%로 이제 50%가 이제 완화가 된 거죠. 그다음에 법인도 이제 이 12%에서 6%로 완화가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같은 710 대책 이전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그래도 조금 이제 이 3주택자, 다주택자하고 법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 당시보다는 12%나 낮지만 그래도 뭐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비조정 같은 지역에는 이제 비조정은 이제 똑같습니다. 1에서 3%, 2주택자도 1에서 3%, 그 다음에 3주택자일 경우는 8%에서 이제 4%로 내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은 똑같이 이제 12%에서 6%까지 이제 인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2주택까지만 취득세를 중과를 폐지하더라도 대부분의 가구가 취득세 중과율이 아닌 일반 세율이 적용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21년 기준했을 때 무주택 가구가 이제 938만 가구로 이제 43.7%고 1주택자 그러니까 이제 891만 가구로 이제 41.5%라는 얘기죠. 그렇다면은 약 한 85%가 무주택자 아니거나 1주택일 경우니까 1주택자가 이제 뭐 주택 하나 구입한더라도 기본 세율이니까 많이 완화됐다 해서 이제 이 내용이 이렇게 발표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치의 이제 시행 시기는 이제 중과 완화 발표인 22년 11월 20일부터이며 잔금 지급일이 21일 이후의 경우에는 중과 완화를 이제 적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잔금 지급일이네요. 그러니까 일단 다만 취득세 중과 완화는 법률 개정 사항으로 내년 초 2월 정도 예정이 되겠죠. 그래서 지방세법 개정안 국회 입법 시 21년부터 이제 22년 2월 21일부터 소급해서 적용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법이죠, 법. 법은 이제 이게 중요 사항을 정합니다. 이게 뭐 세율을 정한다던가, 뭐 납세 의무자라던가, 뭐 납부 시기, 이거는 중요 부분이기 때문에 그 통과를 이제 이 국회 통과를 해야 되고요. 국회 통과가 되면은 이제 그 시행령이 이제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이제 시행령이 만들어졌는데, 시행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 부수적인 것이고 가장 중요한 사항이 이제 이 법을 통과하기 때문에 내년도 2월 달에 국회 통과를 해서 이제 하겠다는 내용인데, 뭐 국회가 통과되지 않은 이상 뭐라고 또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일단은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 만 하겠습니다. 이제 아울러 이번에 이제 그 취득세 증가 완화와 함께 조정 대상 지역에 이제 3억 원 이상 주택에 대한 증여 취득세 증가세율도 12%에서 6%로 인하할 계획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1, 2주택 증여시는 이제 중과를 폐지하고 일반 세율로 3%로 과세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 기존 증가세율도 이제 6%로 인하할 계획이다. 그 다음에 1주택자나 2주택자가 증여시에는 중과를 폐지하고 3.5%로 이제 기존으로 돌린다는 얘기인데, 다주택자와 이제 그 시행 시기는 이제 내년도 2월 달에 이제 국회가 통과되면 소급해서 정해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당시에 2020년 7월 10일 날 다주택자 이제 양도세 이제도 중과가 발표가 됐고, 마찬가지로 이제 12%다 이제 이게 인상한 바 있는데, 이번에 같이 이제 완화시켰다는 얘기죠. 한편 이제 정부는 국민주택 규모 장기 아파트죠. 85 이하 임대 등록을 재개할 계획에 따라 이에 대한 지방세 혜택도 이제 복원을 하겠다. 그러니까 임대사업자도 이제 여기에 따라서 복원을 해주겠다.
그 전 정부에서 임대사업자에 대한 이제 그 혜택을 많이 줬었죠. 뭐 양도세 80%, 뭐 종부세 면제, 뭐 이런 뭐 주택세 빼주겠다 했는데 나중에 이제 그게 예, 그 다시 이제 폐지를 해가지고 뭐 단기 임대 4년도 폐지하고, 그다음에 그 장기 그 8년도 폐지하고, 그다음에 뭐 이제 기한이 되면은 이제 내가 그 사업자가 가서 신청하도록 이제 자동으로 말소시키고, 또 기존에 줬던 혜택을 없애고 그러니까 뭐 구두짝이 한번 날아갔던 그런 기사도 좀 생각이 납니다. 증여세도 좀 이제 많이 완화했다는 얘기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시적 2주택자로서 처분 기간이 경과하는 경우에도 이제 주택 증가세가 폐지되는가 이런 얘기인데, 근데 이제 이게 근본 개정안이 이제 22년 12월 20일이지 않습니까? 이후에 이제 취득하는 경우부터 적용될 예정인데, 이제 시행일을 이제 22년 12월 20도 소급 적용하겠다. 근데 22년도 12월 20일 기준으로 종전주택 처분기한이 2년이 경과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도 중과 폐지를 적용한다면 종전주택 처분 이제 경과 전에 주택을 처분한 자와의 이제 형평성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미 적법하게 납부한 자에 대해서는 이제 세금을 환급해 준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이 시행일인 12월 22일부터 소급 적용하겠다. 그 이전에는 하게 되면 또 형평성 문제가 야기되기 때문에 그렇게는 이제 안 하겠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근본에 복원되는 매입 임대 사업자에 대한 지방세 혜택은 어떻게 되느냐는 얘기죠. 이제 <clears throat> 임대 사업자가 아파트를 최초로 분양받아 이제 이 임대 등록하는 이제 경우에는 차등 감면을 해주겠다. 차등 감면. 자, 다는 해주고, 그래서 전용 면적별로 따져서 이제 40에서 이제 60, 그러니까 25평까지죠. 그럴 때는 이제 200만 원 초과시 85% 감면을 해주고, 그러니까 60에서 85, 85 이상은 임대사업자 등록이 안 되죠. 50% 감면을 해주겠다는 얘기고. 그래서 가액 기준은 최초 분양 취득가액이 3억 원, 수도권은 6억 원 이하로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또 재산세 같은 경우에도 임대사업자가 아파트를 과세 기준이 이제 매년 6월 1일이죠. 6월 1일 현재 임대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면적 등에 따라서 그것도 25에서 100%까지 면제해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번에 이 1세대의 이제 그 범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그런 내용일 겁니다. 이제 세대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원래는 이제 이게 이 취득세는 지방세법이고, 양도세는 그 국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양도세에서 많이 따왔는데, 양도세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죠. 1세대 1주택의 범위. 근데 우리나라는 희한한 게 그 비과세냐 중과세냐 이걸 따질 때는 꼭 세대로 따집니다. 세대로 따져놓고 그 다음에 세금은 이제 소득세법 따라 인별과세가 되죠. 이제 인별에 대한 이제 과세를 하는데, 뭐 만약에 이제 개정한다 그러면 이런 것도 개정이 돼야 되겠죠. 먼저는 인별과세이기 때문에 세대로 보질 않고 이 인별로 받습니다. 그래서 남편 앞으로 집이 한 채 있고 부인 앞으로 한 채 있다. 그러면 그는 뭐 인별이니까 1세대 1주택이 됐는데, 이제 1인 1가구가 됐는데, 이제 이걸 세대로 하다 보니까 1세대 이제 2주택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그때도 이제 좀 불만이 많았었는데, 요거는 뭐 손대지 않고 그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1세대 범위가 뭐냐 이런 얘기죠. 1세대 범위는 주민등록, 이제 이 7조에 따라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된 가족이라고 나오죠. 단 배우자와 30세 미만 자녀는 세대를 분리하더라도 1세대로 간주하겠다. 이게 원안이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많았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들어간 게 바로 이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미혼인 30세 미만 자녀가 취업을 해서 소득이 있는 경우에 이제 세돈에 포함되는가, 이걸 질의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나온 답변입니다. 해당 자녀가 소득이 <clears throat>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기준이죠. 그러니까 중위소득. 그러니까 22년도에는 약 한 177만 원, 한 180만 원 정도 된다고 봅니다. 거기에 이제 40%니까, 예를 들어서 26먹은 이제 이 자녀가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이 취업을 하게 되죠. 취업을 하게 되면 이제 뭐 재직증명서라든가 원천 뭐 소득 뭐 근로영수증이라든가 월 급여 통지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그거를 이제 제출하게 되면은 이제 양도소득세는 이제 그거를 이제 분리세대로 인정해서 중과세에서 이제 빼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취득세도 이제 그러게 이제 되는 거죠. 취득세도 해당 자녀의 소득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 중위소득이죠. 중위소득 40% 이상으로서 분가하는 경우 부모와 구분하여 별도 세대를 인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직전 1년 동안 발생한 소득을 12개월로 환산한 금액이 2022년 기준에서 약 80만 원인데 아마 이제 2023년 가면 또 요 소득이 좀 올라갈 거로 보여집니다. 근데 단 미성년자인 경우, 이제 18세 이하죠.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이제 소득 요건이 충족하더라도 부모 세대원에 이제 포함시키겠다. 이게 이제 소득세법에 이제 이게 기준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1세대 범위가 이것도 사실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원리대로 한다 그러면 이제 인별과세로 하고 중과세하고 비과세 따질 때만 이제 세대로 따지니까 이것도 좀 개정이 되면 좋겠다. 이게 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부모님을 봉양하기 위해서 세대를 합가한 경우 다주택자가 되느냐. 이제 이게 그 동거봉양이라고 하죠. 양도세에서 이제 많이 이제 이게 뺏겨왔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모님을 이제 봉양하기 위해서 때 자녀가 65세 이상인 이제 직계 존속이죠. 이제 배우자도 이제 포함합니다. 동거봉양하기 위하여 세대를 합친 경우 65세 이상인 직계 존속과 자녀의 세대를 각각 독립된 세대로 간주한다. 이렇게 이제 합니다. 65세 이상입니다. 하고는 취득세는. 양도세는 60세 이상이죠. 자, 30세 이상의 자녀, 혼인한 자녀, 30세 미만의 자녀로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중위소득이 40% 이상일 경우에도 별도의 독립된 세대로 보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부부가 공동으로 소유하는 경우에 주택수는 어떻게 보겠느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대 내에서 공유하는 경우에는 개별 세대원이 아니라 세대가 일개의 주택을 소유하는 것으로 간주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다만 동일 세대가 아닌 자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형제라든가 이럴 경우에는 이제 각각 주택으로 소유해서 그거는 이제 주택 소유에 이제 다주택자에 넣어서 중과 대상을 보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상속주택도 이제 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겠는가? 근데 상속인들이 공동으로 이제 소유할 경우에 이제 이 주택수 계산 방식은 어떻게 되는가를 이제 질의하니까, 자, 상속 지분 상속 등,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뭐 독자가 동료가 아닌다면은 이제 뭐 형제들이 다 같이 이제 공동상속을 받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지분 상속 등 <clears throat> 다양한 상속 상황을 고려하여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간이죠. 그래서 5년간에는 5년 이내는 상속주택을 주택 소유수에 포함하지 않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상속 개시일로부터 5년까지는 상속주택을 소유하더라도 추가로 이제 취득을 주택할 경우에는 주택세율이 이제 5%가 정상이 됩니다. 따라서 상속 개시일로부터 이제 5년까지는 상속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추가 주택할 때는 이제 1주택이 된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5년이 지나서도 이제 상속주택을 계속 소유하는 경우 주택수에 포함되죠. 그러니까 상속주택을 여러 명의 상속인들이 공동으로 소유한 경우에는 이제 지분이 큰 상속인이 이제 되는 거고요. 그럼 똑같이 이제 지분을 받았다. 그럴 때는 연장자 순으로 보겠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이 양도세하고 이제 비슷한데 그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이제 지분 상속일 경우에는 이제 상속 개시부터 5년간인데 상속세는 이제 기한이 없다는 거죠. 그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양권 및 입주권도 취득세가 중과가 되겠는가? 그렇죠. 분양권 및 입주권 자체가 취득세 과세 대상은 아니죠. 왜냐하면 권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추후 분양권 및 입주권을 통해 주택을 취득하는 시점에 해당 주택에 대한 취득세가 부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만 이제 이 재개발 이제 승계조합원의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당 건물만 이제 멸실이 되지 주택 토지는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토지에 대해서 이제 지분은 이제 이 뭐 그 취득세가 나가죠. 그 다음에 이제 이 건물로 받을 적에 이제 기존 건물과 늘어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취득세를 이제 납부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나 주택이 이제 완공되기 전이라도 분양권 및 입주권은 주택을 취득하는 것이 예상되었으므로 주택 소유수를 보장합니다. 원래 이제 입주권은 이제 이게 그 주택수에 포함이 되죠. 그 다른 주택을 팔 때라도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돼서 이제 이 중과 대상이 되고, 근데 입주권 자체에서는 이제 중과는 없죠. 자기는 이제 그 입주권만 할 때에는 이제 비과세 요건을 따져서 관리처분 전 뭐 2년 이상 보유를 했다든가 했을 경우는 이제 비과세 받고, 그 이전에 입주권 상태에서는 이제 비과세 없고 그냥 일반 과세로 다 이제 매매가 됩니다. 근데 이제 분양권이 문제가 됐었죠. 그래서 분양권이 이제 이 주택으로 다 이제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양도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2021년 뭐 1일부터 이제 이게 뭐 양도분부터 이제 그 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 반발이 많으니까 바꿨죠. 은근슬쩍. 2021년 1일 1일부터는 취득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양도세에서는 이제 21년 1일부터 가는데, 우리가 이제 착각이 이제 여기서 혼동하기 쉬운 게 뭐냐면, 또 취득세는 또 이렇게 따로 놉니다. 이게 2020년 8월 12일 날 이게 이제 시행령 공포가 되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적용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렇게 조정대상 지역에 주택이 하나 있고 일반 지역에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 취득세는 이 나중에 산 거를 기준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조정에 하나 있고 일반에 하나 산다면 일반 지역에서는 2주택이기 때문에 이건 기본세로 갑니다. 그런데 이 분양권이 조정대상 지역이다. 그렇다 그러면은 자, 8월 12일 이후부터 이게 이제 이 주택부에 포함이 돼서 이제 중과가 되는데, 21년 1월 1일부터이기 때문에 뭐 취득세도 이게 2주택자라고 했을 때 이건 계산이 어떻게 되죠? 해당이 안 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되죠? 3주택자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조정이면은. 그러면 참 문제가 생기겠죠. 뭐 이 취득세가 일반과세로 생각했다가 이게 12%나 나간다. 그럼 이것도 중개사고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제 잘 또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요새 또 이제 주택에 대한 이제 또 이제 과세, 중과세 뭐 이게 심하니까 오피스텔이 한창 또 이렇게 뜨거웠었죠. 핫했었죠. 그래서 자, 그럼 오피스텔도 주택수가 포함이 되어 있는가? 라는 이제 또 질의 나온 답변입니다. 재산세, 과세 대상에 주택으로 기재되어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되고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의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건축물 대장을 띄어서 거기에 주택으로 기재가 돼 있어서 이게 이제 재산세가 이제 이게 주택번호로 다 고지가 됐다. 그러면 이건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적용은 이제 법 시행일인 2020년 8월 12일부터 신규 취득분부터 이제 이게 시행이 됐죠. 자, 그러면 오피스텔 분양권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죠. 오피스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느냐. 그러니까 오피스텔 취득 후 실제 사용하기 전까지는 해당 오피스텔이 이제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확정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오피스텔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주거용 오피스텔을 이제 구입했을 경우에 취득세가 중과되는가? 임대사업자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포괄 양도해서 이제 이걸 매매를 했을 경우에 이제 해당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오피스텔 취득 시점에는 이제 해당 오피스텔이 주거용인지 상업용인지 이제 확정되지 않았죠. 내가 이걸 사가지고 뭐 주거용으로 쓸지 아니면은 뭐 그 업무를 쓸지 이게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취득세는 이제 이게 이 건축물 취득세에서 4%가 적용이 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이 세대수에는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취득세는 중과가 되지 않지만 이 오피스텔을 내가 구입한 상태에서 다른 주택을 구입했을 경우에는 이게 주택세에 들어가서 중과 대상세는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일시적 1가구 2주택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시간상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 제가 다시 한번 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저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신정뉴타운 재개발 현장에서 이제 한 20년 동안 이 업무를 익혔고요. 그래서 지금도 초기 재개발 사업지 발굴을 해서 뭐 서울 뭐 용산 쪽에 뭐 원효로 일가동이라든가 또 트리플 역세권에 또 뭐 수도권에 이제 또 재개발 또 사업지에 이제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많은 이제 그 이익을 실현시켜 드렸고요. 현재 제가 이제 뭐 이 발로 뛰는 오성부동산 팁을 지금 운영 중인데, 참 구독자 늘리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